새를 보고 나를 보자. 시 남은 박완신. 공중나는 새를 보라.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는데 날개 하는 하늘을 보고 나를 보자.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 말라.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. 하늘 보며 두 손 모아 두 발로 뛰며 나아가자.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종은 산다. 불을 땅에 던지러 온 주를 보고 깨어있자. 심판의 불을 보며 신실하게 의롭게 살자. 이 땅에 불빛이 없으면 살 수 없음도 알자. 불빛은 어두운 세상 밝히고 구원, 소망, 평화를 생명의 복음으로 아름다운 세상 열지 않는가. 이 시는 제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어, 김경진 담임 목사님 새벽기도 설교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이 말씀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 시 새를 보고 나를 보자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